안녕하세요, 연웅TV입니다. 오늘은 바이트초이카 이거 있죠? 아그니온 이팔스 얘 친구를 만들 겁니다. 오늘은 대결자이기 때문에 짠! 렌싱판 랜덤 포스터를 이거 갖고요. 바로 까보겠습니다. 랜덤 일선레일 2개, 일선레일 또 2개, 또 일선레일 2개, 또 일선레일 2개, 꺾는 레일 2개, 또 꺾는 레일 2개, 또 꺾는 레일 2개, 콩파치, 빠치 빠치, 고정 많이, 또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박스 버리지 마세요, 촬영 친구. 네? 알았어요? 다음은 계략의 마지막 일렉트릭 스톤본. 일렉트릭 스톤본인데요. 일렉트릭 스톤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너링에서 중시하는 아주 유리한 레일. 이거는 그 꺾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몸체, 채와 중심 잡게 해주는 거. 이거는 제 아빠가 오면 바로 조립하겠습니다. 알았어요? 네! 준비됐습니까? 이거는 다 치우고
바이트초이카.
이거
야, 저기 벌어졌다. 일로 와봐. 아빠, 아빠 이거 줘봐, 줘봐. 이거 봐봐, 소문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바이트초이카!
레디 바이트 고!
출발! 어, 야,
레디 바이트 go! Go! 와, 크래싱 해버려! 오늘은 바이트 초이카를 갖고 놀아봤는데요. 동생 때문에 잘 못했지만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연우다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레디!